안녕하세요. 해링턴 마레 아파트입니다. 해링턴 마레는 해양수산부 부산 이전, 현대상선 본사 부산 우암동 이전으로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아파트입니다. 총 2205세대 17개 동 지하 5층에서 지상 36층까지이며 방 3개, 알파룸 1개, 팬트리 2개, 욕실 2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분양가는 평당 1,900만원부터 2,200만원까지입니다. 계약금은 5%로 25평은 2,400만원에서 2,800만원, 35평은 3,500만원에서 3,800만원이고 중도금은 전액 무이자로 고객님에게 전혀 부담 없는 계약 조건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커뮤니티는 실내 수영장, 실외 수영장, 골프 연습장, 어린이 물놀이터, 피트니스 센터, 사우나, 어린이집, 스카이 브릿지 등이 잘 완비되어 있습니다. 자세한 문의는 전화 010-5709-9116.